칫솔 살균기를 찾고 계신가요? MIFAN 일 인용 무선 UV 히팅 칫솔 살균기 건조기는 소중한 구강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칫솔을 살균하고 건조할 수 있어요. 강력한 UV 살균 기능이 세균과 바이러스를 빠르게 제거하며 따뜻한 열로 칫솔을 건조시켜 위생적이고 쾌적한 구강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휴대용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출근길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위생관리가 쉬워집니다. 지금 바로 건강한 구강 습관을 위한 필수 아이템 MIFAN 칫솔 살균기와 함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